자, 우리 삼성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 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 삼성 SDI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2.6% 자, 이러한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삼성SDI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주가가 하락에 나왔다가 또다시 좀 반등을 보여주는 듯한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삼성SDI 제가 분명히 요 주린이 보호구역 채널에서 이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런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 이제 삼성SDI, 자, 제가 이렇게 1일 전 영상에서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고 오히려 여러분들 물려있다면 더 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뒤로 이제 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딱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지금 삼성SDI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올 거란 걸 진짜 120% 확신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요 삼성 SDI의 주가가 이제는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걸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삼성 SDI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요 삼성 SDI라는 종목을 제가 왜 이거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이 하락을 하는 거는 사실 원달러 환율 때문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제 너무나도 많이 치솟다 보니까, 자, 이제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약간 좀 어느 정도 공포감으로 다가오잖아요. 그쵸? 특히나 우리나라는 외환위기를 겪었던 그런 나라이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원달러 환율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 일본 같은 경우도 엔달러 환율도 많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제 유로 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우리나라 여러분들 기축통화가 아니에요. 하지만 제2의 제3의 기축통화라고 불리는 유로나 엔마저도 지금 통화 가치가 하락을 한다라는 거는 그냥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제 시장에서 이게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 우리나라 시장만 이렇게 많이 하락을 시키는 이런 모습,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만 많이 이렇게 매도를 할 것이냐라고 한다면 그게 당연히 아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뭐다? 당연히 저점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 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삼성SDI 같은 경우는요, 이제 내년 2026년도부터 자, 이제 ESS 쪽에 대한 이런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고요. 2027년도부터는 이제 슬슬 전고체 쪽에 대해서 이런 지금 매출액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실상 이 회사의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이거 삼성SDI 아무리 못해도 뭐라고 했습니까? 시가총액이 40조 수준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25조면은요, 40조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거의 한 60%가량의 주가 상승 upside가 충분히 남아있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31만 4,500원인데 31만 4,500원 곱하기 1.6을 하면은 50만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런 회사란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런 자리에서 나올 때마다 확실하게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잡아보는 게 맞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은 계속해서 여러분들 거버넌스 개혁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선진국들과 이제 대부분의 수치를 같이 해야 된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아직까지도 PBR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1.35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전 세계적인 PBR 평균치 1.5에서 2배 정도 사이까지 올라가려면 우리나라 시장이 아직까지도 코스피가 4,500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럼 삼성 SDI가 이거 당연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런 상황인데 이거 못하러 여러분들께서 겁먹습니까? 저는 지금 삼성 SDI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 이제 바닥 딱 만들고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물리신 분들 더 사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확실하게 뭐 해야 되는 거다? 더 사는 것도 더 사는 거지만 우리가 이제 최대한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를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삼성 SDI, 그럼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이 이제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11월 10일 요 메드팩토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영상 이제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메드팩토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 초반에 거의 뭐 4%의 이런 상승세로 시작을 했었다가요. 자, 장중에 무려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우리에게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우리가 또 이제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메드팩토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매수를 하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긴 합니다. 그쵸? 자, 이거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11월 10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지금 요 11월 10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아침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 메드팩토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었는데요. 그러면 오늘 아침에 저에게 이 메시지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또 하루 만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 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사실 오늘뿐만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에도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11월 7일 제가 요 포인트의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5분에 이렇게도 메시지를 보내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포인트 모바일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우리가 이런 걸 또 살펴봐야 될 텐데요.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4%로 시작을 했던 회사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또 이렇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연속적으로 수익을 보고 계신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제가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자, 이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 이제 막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이제 이런 분들 되게 많이 계시는데, 제가 이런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에 어떤 식으로 제가 보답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제가 이렇게 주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이렇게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계신 분들께서는요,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다들 수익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하나 걸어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그냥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텔레그램방에 입장 신청이 접수가 되는 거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에게 다 회신을 드릴 거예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링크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러한 시스템인데, 자, 지금 텔레그램방 또 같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원석님께서 3시 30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원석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자동으로 신청에 접수가 되는 거니까 제가 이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이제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리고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삼성 SDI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삼성 SDI 같은 경우가 자, 이제 여기에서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물량을 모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삼성 SDI 등을 비롯한 이런 2차전지 회사들이요, 리튬 가격이 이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서 더 이상 여러분들 주가의 그 하락 자체가 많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리튬 가격이 최근에 뭐 살짝 하락 나왔다가 여기에서 바로 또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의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갈 수 있겠습니까? 수익성이 좋아지는데. 자, 그러면 이제 삼성 SDI 여기에서 이제 바닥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확실하게 맞는 건데, 대신에 우리가 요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요 밑에서 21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고요. 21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을 때 이런 대형주들은요, 주가가 조금 더 횡보를 진행을 했다가 21선이 올라오는 걸 기다렸다가 올라갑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최근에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를 여러분들께서 딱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목을 줬는데, 요 눌림목을 줬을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밑에서 21선이 따라 올라오는 걸 기다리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딱 반등이 오늘 날짜로 나와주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요렇게 올라왔다가 눌림목을 줄 때 21선이 따라오는 걸 기다렸다가 21선 맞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삼성 SDI를 보면 지금 현재 21선이 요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축소를 해서 보게 되면요. 자, 이제 21선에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따라 올라올 거고, 그럼 주가가 요 옆쪽으로 횡보를 하면서 맞닿는 부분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 부분부터 주가의 상승이 또다시 시작이 되는 거라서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우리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삼성 SDI 우리가 요 물량을 모아가는 데 있어서 그럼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확실하게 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요 삼성 SDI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삼성 SDI의 분석 자료는 자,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더 만들어서 가지고 왔고요. 이 삼성 SDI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느냐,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삼성 SDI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나도 그럼 삼성 SDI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자, 요 VVD로 시작하는 이 링크를 딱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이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저에게 신청이 접수가 돼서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분석 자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성 SDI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의 문제점을 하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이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코스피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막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쵸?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확실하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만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백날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소외되어 있는 이러한 지금 섹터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섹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찾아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서는요, 더 이상 매수를 좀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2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2023년, 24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2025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1년에 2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2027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SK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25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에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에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PC나 아니면 TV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010-6492-1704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